벼벼 어서들 오시고 여러분들. 오늘 일단 간만에 노가다 영상을 한번 찍어볼 건데, 제가 이제 생방송을 할 때 많이 해달라던 몬스터가 하나 있었어가지고 오늘은 그 친구 커피머신 노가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친구가 주는 아이템은 전영비 전설의 영웅제작 레시피고요. 이게 옛날에는 제 기억상 4천 정도? 그 정도 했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얼마인지 확인부터 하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전설의 영웅 비약 제작 레시피. 1억 1,400. 아니 잠깐만, 1억 1,400인데 1억 5천에 있어. 세 번째 매물이 1억 1,000, 1억 1,000, 1억 2천, 1억 7,500. 아, 이게 매물이 없어가지고 살짝 그게 있나 보다. 비싸게 올릴 땐 또 비싸게 팔리고 싸게 올린 사람 있으면 싸게 팔리고. 근데 이거는 웬만하면 뭐 최저가로 맞추는 게 나으니까 1억 1,000으로 할게요. 1억 1,000. 아, 그리고 시간은 총 5시간, 드롭은 326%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장소는 2층 카페 4로 갈게요. 여기 스타포스 사냥터. 자, 일단 근데 빌드부터 짜자. 편하게 하려면 빌드부터 짜야 돼. 위에를 소환수로 다 깔고 왼쪽 에르다 파운틴 잡고 제자리 해도 되겠는데 여기서? 근데 템이 아예 안 나오니까 좀 그렇네. 뭐야? 죄송한데 여러분들 혹시 레시피가 나왔었나요? 이게 나왔던 거예요? 아니면 제가 들고 있던 거예요? 근데 뭔가 레시피는 없었던 것 같은데 여기? 전투 탭을 보라고요? 전영비 여기 있다. 전영비. 아니 오자마자 먹었었네? 자, 일단 1억 1,000, 3분 만에 1억 1,000 벌었습니다 여러분들. 아니 3분도 아니지 심지어. 내가 봤을 때 이거 1분 만에 나왔다. 1분 만에. 와, 근데 이 정도로 이제 나와주면은 사실상 제외 안 해도 되겠는데 이거? 아, 근데 계속 나도 모르게 장비창 키게 되네. 뭔가 못 본 사이에 하나 더 먹었을까 싶은 그 기대감. 마리수 측정해달라고요? 근데 마리수 몇 마리 잡나 궁금하긴 하다. 고! 자, 1분 1145마리. 이 정도면 잘 나오는 편인가? 쪼렙 사냥터 치고. 근데 뭔가 세르, 도원경 뭐 이런 데서 이제 1800, 1900 잡다가 1145 이러니까 되게 적어 보이네. 빨간색 떴다 방금. 아, 뭐야, 빨간색 무조건 전영비가 아니네? 최상급 체력의 비약 제작 레시피. 근데 요즘 데벤이 그렇게 좋다면서요. 데벤도 전영비 더 좋아한다고? <laughs> 원래 옛날에는 노가다 영상 찍을 때 진짜 시간당 1억만 무조건 넘기자 이 생각이었는데, 왜냐면 그때 당시에는 제획을 했어도 얼마 벌었더라? 제획을 했어도 한 2억 5천? 풀드메 기준으로 한 2억 5천 벌었을 거거든요. 근데 이제 조각 나오고 요즘은 뭐 제획당 한 5억은 벌어야 되잖아. 4억 5억. 그러면 시간당 2억에서 2억 5천. 빨간색 떴다. 왼쪽 위에 2 돼 있으면 전영비. 짠! 일단 요거 3개 이렇게 겹쳐놓고 할게요. 아니 생각보다 잠 레시피가 좀 많이 나오네. 아, 근데 저 이거 안드로이드 있으니까 장비템도 좀 팔게요. 지금 전영비 나오는 걸로 봐서는 장비템도 팔아갖고 수익에 보태야겠다. 기다려봐. 이게 은근 비싸거든요 장비? 은근 잘 나오고 은근 비싸. 펜살리르. 야, 벌써 400. 빨간색! 제발! 아, 근데 여기 자이언트 블릿도 나오는데 자이언트 블릿은 언제 먹을라나? 자, 일단 1시간 지났는데 제가 중간부터 이거 레시피를 확인을 안 했거든요? 과연 몇 개가 나왔을지. 일단 잠레시피부터. 짠! 하나 둘 둘. 그대로다. 이러면 전영비가 나왔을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? 슉슉 슉슉. 뭐야, 노란색도 나왔네? 이거 자이언트 블릿인가? 오, 블릿 일단. 야, 블릿 나왔다. 블릿. 이게 아마 한 1,000만원 할 거거든요? 지금도 1,000만원 할라나? 옛날엔 1,000만원이었는데.
제발 제발 제발. 1시간 반 됐어 이제. 진짜 하나 더 뜰 때 되긴 했. 아, 근데 내가 모르는 사이에 하나가 나왔을 수도? 짠. 이번 노가다 망했다. 아직 시간 많이 남았다고요? 근데 그것도 맞긴 해. 사실 3분 만에 하나를 먹었다는 건 진짜 30분에 10개도 먹을 수 있다는 가능성이 있다는 거거든요? 가능성은 언제나 열려있다. 이제 여기 안 뜨는 것 같은데 채널 바꾸자고요? 아니? 나는 이 채널, 장소 이런 미신 안 믿습니다. 믿는 건 오로지 나. 나만 믿어, 나만. 딱 10분만 기다려보세요. 10분만. 어? 뭐야? 안 반짝인다. 이거 무조건 전영비다. 그렇지. 자, 일단 2개 먹었고. 아니 근데 어째 260%, 그러니까 드롭 260%일 때보다 더 안 나오냐 지금이? 아, 근데 이러면 궁금하네. 과연 옛날에 먹었던 게 잘 먹었던 걸까? 지금 먹는 게 못 먹는 걸까? 어, 뭐야? 어, 언제 나왔지? 3개 됐다. 자, 일단 3개. 3개면 3억 3천. 5시간 3억 3천. 아니, 하나만 더 먹자 진짜. 딱 하나만 더 먹자. 딱 하나만. 더도 덜도 말고 하나만. 4억 4천 찍고 가자. 끝. 자, 일단 가장 중요한 전영비의 개수. 제가 마지막으로 확인한 게 일단 3개거든요? 제발 4개. 하나만 더. 오케이, 3개. 몇 개 먹은 거 없으니까 이것도 올려. 2425만. 1억 900에 올려. 1억 900만. 거의 한 4억 벌었겠다. 4억. 1시간에 1억도 못 벌었냐고요? 못 벌었다 이씨.